발사. 리메이크 deck을 한번 봅시다. 나르 세주. 해봤는데 저 deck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, 아까 전에. 어, 컨트롤 deck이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되게 많겠다, 초반에. 뭐 요런 식이에요, 구성이. 일, 이, 삼 이거 다 좋아서 그냥 들고 가볼게요. 생각 외의 구성이었어. 저거! 가자. 오케이. 뭐구만?
파도에 전쟁의 노래가 실려있군.
뭐 눈사태 맞으면 맞는 대로 가, 갈게요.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기로 했어. 머리를 비웁시다. 상대방이 무엇 무엇이 있을 거다 이런 거에 상상을 그냥 버립시다.
펑펑 슈라브라.
그게 제일 낫겠다. 써, 눈사태 있으면 써. 복수야 바로? 뭐야? 아니 상대방 바로 쓰는 게 복수라고요?
줄 시간이다.
진짜 어이가 없네요.
나코 나코타.
나코타.
내 잔잔하고.
아마 그분 나오겠죠? 우이쿠. 어?
불이 안 붙는다고?
음, 꼬마 인형 좋구요.
지금 장난해?
위위. 발사. 아니야. 나르 좋구요.
나를 가자!
냐다. 하고 바로 변신.
거거브라.
달려가요. 대박. 에헴. 좌뱀. 진행 세다. 불사조야?
자보.
지원 요청. 일단 스트레스 방어로 다음 턴에 이걸 뭐 막아야겠네.
또 밑에 숨어있는 생명들을 들여다보세.
이런 화학식은 또 처음 해보는데!
오케이, 탕탕.
우잉. 족장 좋고요. 컷! 이야. 어우, 나스덱. 음. 뭐 달려갑시다. 음흠.
망각은 불멸자에게 죽음과 다름없지.
얘는 안 먹을 거죠? 오케이. 오, 좋다.
인간을 위한 자리는 없다.
정령들이 날 위해 춤추는군.
날 위해 춤추는군. 아, 또 그런 식으로 되는군요.
정령들을 불러라.
음, 일리가 있다고 또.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 하! 작은 폭탄도 큰 것만큼 매울걸?
그것이 아, 진짜 스택은 역대급 잘 쌓이네. 오케이. 니 말하는 게 요런 타이밍이었구만.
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.
창창. 마술처럼 익룡이 나왔잖아요, 님. 오케이, 님. 딴딴따란. 윙.
꼼짝 안 한다. 너만 아플 거다.
받아!
응. 하나. 이거 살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가요? 아오. 이렇게.
임무가 끝나도 삶은 계속된다.
내가 비커기를 어디에 뒀더라?
뭐 다음 다 필요 없고 그냥 달려가요, 일단. 일단 달려. 아, 몰랑 달려.
난 곡을 쓰고 있는데.
어차피 뭐 쓰레쉬나 이런 거 타이밍인지라 그냥 달려요. 다 필요 없어.
넌 죽은 목숨이다.
죽은 목숨이다. 오케이.
넌 나를 통해 생기게 될 것이다.
다음부터 바로 끝인데? 컷! 아, 니 말도 나미트패다. 나미트패를 못 이긴다면서요. 와우.
음, 그렇지. 음흠. 어디에 박히나요? 아, 니가 너피. 일단 한번 달려봐요. 뭐 스택만 잘 쌓으면 됐지 뭐. 음흠. 와, 저런 것들이. 변신. 세게 좀 박혀주세요. 레전드. 야, 이거 저거한테만 가네.
동족이 날 필요로 해.
야,
저 아래는 어떤 놀라운 발견이 날 기다릴까?
다음 달에 그냥 바로 때리면 되겠네.
만조에 몸을 싣고
음흠. 뭐 어쩌겠어요.
대저 세계로
거기 나왔는데 내가, 내가 뭐 어쩌겠어. 상대방 뭐 남이로 되진 않을 텐데.
외부인 출입 금지!
내 연구가.
음흠.
카드에 다 쓰여 있지.
그렇죠? 변신. 음흠. 저거를 뚫기가 너무 힘든데요, 님.
나를 야자!
냐다. 다행히 남이 레벨업을 안 돼가지고 다음 턴 한 턴까지 더 공격은 되겠다.
물결에 몸을 맡겨요. 파도와 함께
음.
만조에 몸을 싣고
요.
네, 조준!
발사.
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.
나르 빠이빠이. 어, 상대방 하나 주나? 고맙다, 야.
아, 상대방이 우리 한턴 줬고.
불이 안 붙는다고? 하! 지금 장난해?
야, 너무 고맙다.
전 파도 소환사예요.
나미는 레벨업.
어둠을 물리치겠어요.
우, 알았어. 필요하긴 하네요.
날 막을 수 없을걸?
허세 부리는 건가?
몰라, 일단 달려가.
물결에 몸을 맡겨요.
아, 이러지 마. 저거 진짜 개사기야. 솔직히 저 영원한 여정 개사기야. 저런 게 어딨어.
전사에겐 목소리가 제격.
이제 믿을 건, 믿을 건 없구나.
물결에 몸을 맡겨요.
있나?
파도와 함께. 물결에 몸을 맡겨요.
음,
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짓는 것.
저런 개사기를 보았나?
너만 아플 거다.
그지? 와우. 진짜 님 말대로 나미 deck한테는 답이 없네요. 딴 deck한테는 그나마 좀 힘이 좀 있는데.